블록을 하며 과학을 배운다. 로봇에 대한 이해와 과학, 발명의 원리를 배울 수 있는 educational toy, 메가토리. 블록 그 이상의 창의력. 상상한 모든 것을 만들고 작동시킨다. 스스로 만들며 즐기는 로봇 완구로서 블럭 완구 조립이 처음인 어린이의 이해를 돕는 메가토리. 인간의 세포, 즉 셀을 모티브로 삼아 가장 쉽고 흥미로운 과학 교육을 위해 만들어진 신개념 블럭 완구로
김반장, 포크레인 끌고 와.
매뉴얼에 소개된 36개의 모델 외에 무궁무진한 조립 활동이 가능해 아이들의 창조력과 응용력을 키워줍니다. 특허받은 과학, 창의적인 블록, 메가토리.
가라, 다이노스! 으아, 나도 있다!
아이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블록으로 깨워주세요.